자, 십일 번 가겠습니다. 자, 보면요. 자, 맨 끝에 빈칸이 여기 있고요. 뭐뭐 하지 않는다면, A 하지 않는다면, 자, 그런 식으로 될 리가 없다. 그렇게 될 리가 없다. 자, 그러면 앞에 that way는 뭐 이런 식이겠죠. 그럼 요 앞에 것만까지 볼게요. 왜 힌트 안에 that이 있으니까. 자, 세상이 우아하고 수학적이고 우아하면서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규칙이 자연에 있을 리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얘가 있으니까 A가 다시 요거 자세 A가 없다면 그렇게 될 리가 없다라는 거는 그렇게 그런 식으로가 뭐냐면 우아하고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자연의 법칙이야. 그러니까 A가 있기에 있기에 뭐가 있다고? 아름답고 어, 아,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아름다운 뭐가 있다고? 법칙이 있다고. A가 있기에 아름다운 수학의 아름다운 법칙이 있다고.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그러면 이 글에는 뭔가 정확하거나 이런 게 나오게 뭐뭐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어떤 정확성이나 뭐야 수적인 게 나온다. 됐습니까? 힌트 찾았습니다. 이 글에서 알려주는 수학적으로 아름다운 걸 생기게 한 애, 얘 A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목표 설정하고 가면 편할 겁니다, 아마. 자, 가볼게요. 완전히 합리적이다. 자, 합리적이다. 뭐 하는 게 생각하는 것이 종교가 컴마 컴마 나오면 삽입. 자, 그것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지울게. 결점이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뭐뭐에도 불구하고 하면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 종교가 걸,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는 one of the 가장 인간적으로 되는 운동이었다. 최근 유럽의 역사에서. 그러니까 가장 인간적으로 되려고 한 게 종교의 특징이네. 종교는 인간적으로 되려고 한 운동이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또 종교가 나와서 종교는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고, 그러니까 돈이나 뭐 이런 거 추구하는 거 있다 얘가 쾌락이나 이런 거 추구하는 세속적인 생각이 아니고 not 컴마 컴마 지우면요. 자, it was religion that 보입니까? 이때 강조구문 보입니까? 종교는 바로 관점을 발전시켰습니다. 어떤 관점? 자연이 기반으로 하는 깊은 합리성. 와우, 합리성.
됐니? 그럼 뭐가 A가 해당하는 건 종교겠네. 그지? 종교. 됐니? 다시. 자, 이때 강조구문입니다. Not secular는 자, 삽입이고요. 세속적이지 않는 종교는 관점을 발전시킬 때 어떤 관점인데 자연이 깊은 합리성을 바탕으로 하는 관점. 법칙, 자연. 여기 아까 전에 읽은 거. 자연, 법칙, 관점, 자연. 합리적인 게 뭔데? 딱딱딱 맞는 마치 수학과 같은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거. 통한 게 있니? 그러면 A가 아마 종교가 되지 않을까 싶다. 자, 그 다음 Among the greatest defender of reason. 자, 이성 뭐야? 수학적으로 아름답게 끝나는 법칙 이성이겠지? 자, 옹호하는 사람. 철학에서, 철학적인 사상에서 이성을 옹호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거 도치됐습니다. 장소의 부사구고요. 요게 동사고요. 주어는 이 두 사람, 에이에이. 요 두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누구냐면 믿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신이 만들었다 우주를 뭐를 통해서? 로고스를 통해서. 로고스는 뭐냐면 신의 지혜이다. 그리고 자, 그 우주는 반드시 극단적으로 rational, 합리적이다. 합리성 여기 있죠. 그러면 신하고 뭐하고 대비될까요? 신 equal 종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It was, it is no accident. 우연이 아닙니다. 현대 과학이 take root, 뿌리를 두고 있대. 어, 뿌리를 두고 그 다음에 번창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독교 사회에서. 그러면 봐봐요. 과학 네모치면 뭐예요? 과학. 수학적인 아름다움을 가진 놈. 과학도 이 아, 뿌리가 어디라고? 임마가 여기서 나왔다고. 이 종교 신, 신에서 나왔다고. 종교 신. 코페르니쿠스는 왜 나왔죠? 과학자야. 근데 방금 앞에서 말했는데 과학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종교나 신의 뿌리를 두고 있는 거잖아. 따라서 임마도 분명히 종교를 믿는 사람일 거야. 코페르니쿠스는 was canon, 밑에 나오죠? canon. 자, 뭔가 성당의 회원이래. 그러니까 성당, 성당에 다니는 사람이야. 종교가 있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성당의 참 회원이었습니다. 자, 카톨릭 교회에. 그 다음에 케플러의 법칙이, 케플러 과학자잖아요. 자, 첫 번째 과학자, 두 번째 과학자. 케플러는 또한 천체, 하늘, 천체, 과학이죠. 그러니까 이건 예시야, 일종의. 천체를 뭐야? 연구했습니다. 믿으면서 그들이 명확하게 해줄 거를, 지혜를, 그 다음에 아름다움을, 뭐? 신의 아름다움과 지혜를.
과학의 뿌리가 어디 있다고요? 신. 다음 세 번째 사람입니다. 세 번째. 요 두 번째. 코페르니쿠스 일 번. 세 번째 뉴턴입니다. 뉴턴은 공식을 만들었다. 자연에. 뭐 믿으면서 that절 이하를. 현명한 자연의 작가는, 야, 자연을 만든 사람이 누구야? 당연히 이거는 신이겠지. God. 자, must have order cosmos 했습니다. 뭐를? 우주를 질서 정연하게 배열했다. order. 뭐와 일치하여? 합리성과 이해할 수 있는 법칙에, 합리성과 이해할 수 있는 법칙 또 수학적인 게 나왔네. 누가 이랬다고? 신이. 그러면 여기서 들어갈 거는, 여기서 들어갈 건 뭐야? 신 또는 종교가 뭐야? 수학적 아름다움의 법칙을 만들었다. 신이 이렇게 세상을 만들 때 수학적으로 또는 이렇게 합리성으로 안 만들었다면 이런, 이런 아름다움이 있을 리가 없을 텐데 이렇게 한 거잖아. 따라서 신이, 합리성이 있는 신이 없었더라면 이런 내용이 나와야 되겠지. 자, 답 찾으러 갈게요. 자, 답 찾으러 가면 한글 파일이 좀 나을 것 같아요. 공간이 없어서 칠판이 어, 조금 그러네요. 어쨌든 자, 일 번에 every creation is equal value 했습니다. 신 이야기가 없죠? 모든 생성물은 동일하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지적인 존재다. 뭐, 신 이야기도 없고요. There is a supremely 극단적으로 합리적인 창조자가 있다. 누구야? 신. 다음은 삼 번. 됐습니까? 자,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힘내세요. 지금 약간 이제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축축해요, 소식이. 자, 불쾌 지수가 높고 지칩니다. 처지기 쉬워요. 하지만 마음만은 처지지 마세요. 마음이, 몸도 처지는데 마음까지 처지면 진짜 슬럼프 올 수 있습니다. 몸이 처질 때는 에너지를 낼 수 있는 좀 재밌는 뭐야 다 짧은 유튜브 콩, 꽁트나 이런 걸 보세요. 또 유튜브 보다가 그 계속 보고 있지 말고, 알겠니? 아니면 동민이 얼굴 보면 되고. 허, thank you. 자, 십이 번 갑니다. 빈칸은요. 자, 빈칸은 뭐야? 콜레라라는, 콜레라 질병 아니죠? 전염병. 콜레라의 두려움이 뭐뭐하다니까, 아, 이거는 콜레라의 두려움에 대한 뭐를 찾아라는 거야? 속성 찾아라는 거야. 됐니? 가볼게요. 콜레라는 컴마 컴마 삽입 설명. 으아, 어디까지 가야 되노? 여기까지 가야 되네. 콜레라는 공포의 질병입니다. 얻어지는 뭐에 의해서? 물을 마심으로써. 어떤 물을 마시는데, 자, 어떤 물을 마셔? 오염된 마, 물. 어떤 오염면? 감염된 배변, 대변, 똥, 똥. 감염된 대변으로 오염된 물을 마심으로써 얻게 되는 끔찍한 질병인 콜레라는 이렇게 돼요. 콜레라가 주고 여기가 동사네요.
자, 뭐 상징 이상입니다. 어떤 상징? Interconnected globe 했습니다. 세계가 연결됐다는 상징 이상인 거야. 그러면 일단 세계가 혹시 갑자기 질병이 왜 연결됐다는 건데? 이것 때문에 infect, contaminate, 감염된단 말이야. 애들 중국 아들이 여기 아 감염되니까 한국 뭐 중국 애들 때문에 뭐 대만 뭐 미국 다 퍼져나가요. 그러니까 뭐야? 연결돼 있다. 근데 그 감염시키는 거 이상인 거야. 그래서 자, 다시 이 글에서 말하고 싶은 건 얘가 아니야. 감염돼가지고 입마 전마 다 하나같이 다 연결돼 있다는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말이야. 그거 이상이 있댔잖아. 즉 감염되는 거 이상. 이놈도 저놈도 감염되는 거 이상을 이 글에서 찾아낸 거야. 그 이상이 뭔지. 감염 자체는 이게 이미 나온 내용이고 그 이상이 이 공포의 속성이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자, 그것은 물리적인 존재다. 그 코, 콜레라가 그것의 극적이고 갑작스러운 도래, 즉 발발한 거, 유럽에 천팔백삼십일 년에 많은 자 많은 사람들을 공포의 발작으로 밀어넣었다. fit가 발작이야. 이렇게 하는 무서운 거. 참겠습니까? 자, 그리고 그것은 신호를 보냈다. 새로운 전염병의 도래에 신호를 보냈다. 자, 어떤 사람들은 도망을 치고요. 마치 뭐처럼 그들이 plague epidemics 하면 자, 흑사병 같은, 그러니까 plague는 전염병이고 epidemic도 유행병이야. 그러니까 역병이 도는 동안에, 그러니까 전염병이 도는 동안에 이렇게 하면 돼요. 굳이 이거 왜 반복했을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역병이 도는 동안에, 자, 도는 동안에 했던 것처럼 달아났던 것처럼 요게 그러니까 fled. 그러니까 옛날에 이건 아마 흑사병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옛날에 유럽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줬던 흑사병이 도는 중에 도망갔던 것처럼, 이건 대동사 had 피피인데 자, fled는 생략된 거야. 요 앞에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도망을 쳤고 다른 사람들은 머물렀다. 자, 근데 요게 이제 콜레라의 두려움은 이제 나온 거야. 콜레라의 두려움은 빈칸이다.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네. 도망가고 이런 건 나왔는데 딱히 뭐가 안 나왔다, 그지? 자, 천팔백삼십일 년에 콜레라가 어디에? 러시아로 퍼져갈 때, 러시아로. 그러니까 퍼져가는 건 나온단 말이야. interconnected가 나온단 말이야. 유럽에서 시작한 놈이 러시아까지 지금 가고 있잖아요. interconnected가 나왔는데 그 이상이 아직까지 안 나왔단 말이야. 여기서 단지 세계가 연결되는 거의 상징 이상이라니까 연결되는 거 말고 뭔가 또 있단 말이야. 이 공포감이, 이 질병이 나타나는 게. 자, 그리고 the anxious English 했습니다. 또 걱정을 하던 영국인들은 그것의 도래, 하, 언젠가지 우리 꽤 왜 유럽에서, 물론 영국도 유럽이지만 요 대륙에서 이렇게 넘어가겠죠. 예? 강 건너에 있으니까, 아, 바다 건너에 다 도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문들이나 소책자, 소책자나 소문들이 뭐를 질병에, 콜레라라는 질병에 두려움을 퍼뜨렸다. 두려움 일단 나왔는데 퍼졌다. 그러나 자, 닥터 제이제이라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삽입이다. 자, 이 잡지책의 편집자인 이 사람은 경고를 했습니다. 언론에게 편지로, 어디에? 타임지에 쓰는 편지에서 언론에게 경고를 했네. Caution. It will hold. 그것은 거의 두 배가 될 것이다. 끔찍한 병이 cholera phobia, 끔찍한 질병인 콜레라 두려움이 급격히 자, 이 순간에 퍼지는 것이 아마 두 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그 속도가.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자, 이거 모든 영국의 제도, 그러니까 영국 제도는 영국이 섬이 있으면 그 조그만 섬들 있잖아. 다 포함해서 영국이 지배하고 있던 그 섬이 있으면 곳곳에 있던 이 섬까지 다 포함해서 자, 영국의 제도 모든 곳을 통해서 다 이 순간에 엄청난 속도로 퍼지는 것이 두 배가 될 거라고 했단 말이야. 됐니? 그러면 이 사람 뭐야? 공포에 대해서 뭐 하는 거야? 늘어날 것이라는 걸 알려줬죠. 그죠? 그 다음에 콜레라 공포증은 아마도 자, fright 위협을 할 거다. 죽을 정도로. A far greater number. 훨씬 많은 영국인이 죽을 것이라고 위협을 한단 말이야. 뭐보다? 실제 그 괴물이니까 이 콜레라 알겠죠? 질병 콜레라. 실제 콜레라가 그것의 실제 존재에 의해서 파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를 죽일 거라고 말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포증이 실제로 질병이 죽이는 것보다 이 공포 때문에 더 많은 뭐야 죽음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이 글에서 콜레라 공포증이 나타나는 거는 자, 실제보다 greater number 늘어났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야. 이 공포증이 어떻게 된다고? 이 콜레라 공포증이 어떻게 된다고? 지금의 속도보다 두 배나 빨리 퍼질 거다. 뒤에서 나타나는 건 뭐야? 콜레라 공포증은 커질 거다. 늘어날 거다. 뭔가를 팍팍팍 증가시키죠.
이게 속성이야. 다른 속성 나오나요? 안 나오죠? 콜레라 공포증에 대한 속성은 얘만 나오죠. 찾으러 갈게요. 답을. 자, 답을 찾으러 가면 일 번 뭔가 커진다, 늘어난다. 이거를 답을 찾을게요. 정치적인 거 안 나왔습니다. 그지? 아예 안 돼. 그래서 일 번 안 되고 이 번 was at times 때때로 out of proportion 과장되다. 비율에서 벗어난 거, 과장된 거. 아까 갑자기 늘어났죠. 공포증 때문에. 실제로 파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뭐야? 공포증 때문에 뭐 어, 죽을 정도로 공포스럽게 만들었단 말이야. 실제적인 것보다. 그러면 요게 맨 마지막 줄에 한번 가볼게요. 실제의 존재보다, 실제 위협보다 뭐야? 어떻게 됐다고? Far greater number. 훨씬 많은 숫자에게 죽음에 대한 공포를 줬다는 거야. 이거 뭐야? 아로 하면 뭐야? 과장되다. 답은 이 번. 됐습니까? 여러분, 수능은 크게 보는 거예요. 지엽적으로 보는 문제는 일치 문제와 문법 문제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크게 보시다 보면 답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너무 좁은 거에서 연연하지 마시고 크게 보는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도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오늘도 알찬 하루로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똥스!